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 오후 여덟 시 사십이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팅기입니다. 네, 어, 오늘 장 마감으로, 어, 요번 연도는 딱 끝났죠? 그래서, 어, 간단하게 요번 연도를 좀 돌아보면서 어떤 것들이 조금 주요가 됐었고 어떤 것들이 좀 앞으로 좀 진행이 될지 이런 것들을 좀 예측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은 아주 쉽지 않은 한 해였습니다. 꽤 어려운 시장이라고 볼 수 있었거든요. 이번 연도 난이도가 좀 높았습니다. 왜냐면은 딱 코로나 시기가 끝날, 거의 이제 끝나고, 어, 이제 전체적인 이제 거래 대금들이 막 빠지는 그런 시점의 시장이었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쉽지 않은 시장이었다. 두 달 연속 하락만 하는 시장도 있었었죠. 어, 그리고 이제 새롭게 나온 이제 초전도부터 시작을 해서 뭐 폐렴들이 다시 또 뜨기도 하고, 뭐 각종 사건 사고들이 굉장히 많았고, 뭐 횡령이나 뭐 배임 등 뭐 아주 많았습니다. 뭐 합병하고 뭐 아주 다사다난한 한 해였고, 음, 정말 진짜 고생이 많으셨다고 이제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어, 진짜 뭐 꽤 어려웠어요, 진짜. 그래서 그랬고, 일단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역시나, 어, 막 장, 이제 거의 연 끝날 때쯤에 그 시총이 높은 종목들이 좀 올라왔다는 거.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 것 같고, 일단 이천이십사 년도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멤버십 이천이십사 년도 멤버십 변경권 했습니다. 새롭게 방을 만들었고요. 이제는 이제 일만 원 분들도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유튜브 커뮤니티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일단 올해, 어, 마지막 좀 주목됐었던 건 역시나 외국인 자본들이 국내 시장에 좀 들어왔다는 거. 어, 현물하고 선물 순매수 추이가 계속 높아지고 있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었죠. 일단 우리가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었던 시장, 그러니까 몇 개월 전에, 어, 기억이 나실 거라고 봅니다. 계속 하락만 했었던 시장이 있었어요. 초전도 막, 막 움직이고, 그때 당시에 외국인 자본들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이유는, 어, 금리 상승 플러스 환율 또한 상승했었고, 그쵸? 근데 국채금리 막 계속 오르고 있는 상태고, 인플레이션 계속 안 잡히고 이러니까 음, 시장에 돈이 없었고 은행권에 돈이 많이 몰렸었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다는 거고, 어, 일단 그런 부분들이 좀 지나고 나서 다시 이제 외국인 자본들이 들어오고 있는 시점이다. 저는 이제 이제 스타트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우 긍정적으로 좀 바라보고 있는 상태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외국인들의 거래대금이 과연 어디서 몰리고 있느냐. 일단 삼성전자 쪽으로 몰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칠만 팔천 원대까지 이제 올라왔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지금 그 무거운 종목을 그만큼 올렸다는 건 진짜 꽤 많이 들어왔다는 소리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다. 그러면 이제 어, 어찌됐든 주도를 하-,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에서 시총이 높은 종목들의 주목도가 높아진다는 건 증시가 그만큼 조금 좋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내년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있는 상태이고 경기 침체 우려도 지금은 좀 크지 않다고 봅니다. 어찌됐든 환율 또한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매, 뭐 계속 상승하고 계속 하락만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증시는 좀 출렁일 수 있겠죠. 그래서 엄청난 하락을 막 보이진 않을 것이라고 이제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당분간은. 그래서 어, 이제 내년은 좀 좋게 보고 있는 상태다. 음. 그러니까 당분간 일월 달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그래서 이제 내년 초 주도주는 무엇일까? 어, 사실 좀 뭐가 될지는 모른다가 정답이죠. 뭐 그걸 예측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뭐 두리뭉실하게 말해서 죄송하긴 하지만 몰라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어, 뭐가 주도 섹터가 될 거를 미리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부자죠. 그리고 이제 그 시장을 조성하고 있는 사람일 거고. 근데 이제 나쁘지 않을 거라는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오히려 주도주가 뭐가 될지가 좀 어렵다는 거. 근데 대충 눈에 들어온 섹터들이 지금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그래서 어, 그런 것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첫 번째, 어, 내년 초까지는 바이오 섹터들이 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일단 큰 재료들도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일단 제이피모건 컨퍼런스가 이제 매년 행사를 하고 있는데, 국내 바이오들이 이제 올해 굉장히 좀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다가 막판에 거래대금이 몰리고 있는 시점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내년 초까지는 영향권을 좀 지켜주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도 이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고, 포트폴리오를 계속 얘기하고 있고, 스윙 종목 관심, 스윙 관심을 하고 있는 것들도 사실상 바이오 섹터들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물론 자동차 섹터들도 올라왔고, 그래서 어, 일단 좋게 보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자동차 섹터들, 전장들, 자율주행, 뭐 이제 부품주들을 볼 수가 있겠죠. 현대차 수급이 굉장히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 자동차 섹터들이 좀 주목도가 높아질 수도 있다. 자동차 섹터들이 조금 높아지면 이차 전지하고도 좀 연관이 될 수 있거든요. 확실히. 어쨌든 뭐 전기차에 대한 그런 부품들의 섹터들이 좀 많기 때문에 어쨌든 자율주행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래서 자동차 섹터들이 강세를 보이거나 이차 전지 섹터들이 좀 강세를 보이면 약간 비례해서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도 일단은 자동차 섹터들을 굉장히 좀 좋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고, 어쨌든 증시가 반등이 나올 때쯤 자동차 섹터들이 좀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항상 얘기하지만 증시가 빠지면은 전장 테마주들이 굉장히 주목도가 낮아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증시랑 비슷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왜냐면 그만큼 거래대금, 그러니까 그 매수세로 인한 상승의 종목들이 좀 대거 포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이차전지가 조금 주목되면은 자동차 섹터가 올라갈 수 있다. 자, 세 번째 로봇. 자, 일단 로봇은 두산 로보틱스가 원체 많이 이제 주목도가 높아졌고, 올해 이제 진짜 거의 hot place 종목으로 막 떠오르고 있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 이 로봇 테마는 두산 로보틱스를 일단 필두로 둬서 그 기타 애들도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어, 사 차 산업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일단 어찌됐든 로봇 테마를 가지고 기사를 낼 것들이나 테마를 만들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움직이는 로봇, 무인화, 뭐 이제 걸어다니는 로봇, 이제 배달, 뭐 이제 드론도 포함이 될 거고, 어 이제 준비되어 있는 로봇들도 많을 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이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어 관심도가 좀 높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한번 체크해 보실 수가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vs 이차전지. 사실 이제 국내 시장의 시총이 높은 테마들을 두 가지만 뽑으라고 하면 역시나 반도체와 이차전지인데, 어, 사실 얘네들은 판가름하기가 좀 어려워요. 일단 반도체는 중요한 거는 씨엑스엘, 그리고 에이치비엠, 온디바이스, 레드햇 얘들이 조금 새롭게 나왔다는 거. 그러니까 반도체 섹터 안에서도 약간 이제 소분류의 느낌으로 이제 분류가 됐죠. 얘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같은 경우도 어 이제 이차전지는 사실 조금 표면적으로 보면 되게 단편적인 느낌이 많아요. 그러니까 딱 전기차 섹터의 느낌, 그 딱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종목들이 딱 정해져 있어요. 이차전지는. 그러니까 엘에스 머티리얼이라든지 뭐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뭐 등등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차전지 섹터들은 조금 어 부분적으로 조금 볼만한 것들이 꽤 많다. 그나마 이제 조금 분류를 해보자면은 이제 전고체, 어, 배터리라고 하든지 원통형 배터리라든지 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있겠죠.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이제 마찬가지로 방금 얘기했던 자동차 섹터하고 좀 연관되어 있는 애들이 조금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들 항상 이제 얘기를 하자면 반도체가 올라가면 이차 전지가 조금 빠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같이 상생을 하게 되면은 엄청난 거래 대금이 오가고 있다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섹터가 같이 올라가는 그런 시장이라면은 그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에이아이 플러스 메타버스. 제가 메타버스를 요번 연도에 거의 언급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 일단 왜 메타버스를 어, 언급을 좀 하냐면 일단 과기부의 행동. 일단 <clears throat> 이건 좀 적어야 되겠다. 메타버스를 언급하는 가장 큰 이유. 어, 과기부의 행동. 과기부 쪽에서 이제 메타버스를 필두로 해서 새로운 것들을 이제 뭔가를 만들어내겠다라는 이제 내용을 전달한 적이 있어요. 메타버스 테마들을 보면은 게임주들이 좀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거진 메타버스를 활용한 종목들이 대거 하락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볼, 제가 볼 때는 당시 메타버스 일, 일, 이 년만 해도 메타버스가 완전히 주도를 하고 있었던 시장이 있었어요. 근데, 어, 오픈 에이아이, 어, 챗지피티가 내용이 나오면서 메타버스가 완전히 사라졌다가, 어, 다시금 좀 고개를 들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좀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 아마 시즌이 한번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뭐 에이아이는 의료, 에이아이는 이미 이제 여러 가지들이 많이 나왔죠. 의료, 뭐 이제 뭐 게임, 뭐 아주 많은 산업들의 그런 부분들에 이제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메신저라든지 뭐 등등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에이아이 플러스 이제 메타버스 이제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그런 테마라고 볼 수가 있겠죠. 두 가지는. 그래서 어 좀 볼 수가 있는데 어 그렇습니다. 뭐 그 정도가 됐겠고, 그다음에 여섯 번째 저출산. 어쨌든 사월 달에 이제 총선이 남아 있고, 그다음에 어 여러 가지 이제 제일 정책 중에 중요한 부분. 지금 이제 기준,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통계청을 봤을 때 저출산이 너무 심각하다는 이제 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우리, 특히나 우리나라가 굉장히 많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어 고-, 이제 고령화 사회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겠고, 그러니까 새로운 이제 출산이 없는 상태에서 국가가 좀 힘들어지고 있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좀 강력한 좀 정책을 펼쳐야 아마 저출산에 대한 이제 주목도가 올라갈 것 같은데 아마 각오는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장기적인 측면을 좀 바라보신다고 한다면 저출산 테마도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찌됐든 얘는 안 좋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테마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면 너무 표, 이미 다 드러났기 때문에. 어, 그렇죠. 그래서 어, 무조건적인 거의 시간만 좀 드린다면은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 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그 정도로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 여섯 가지 정도로 이제 나눠봤는데, 뭐 추가적으로 이제 더 나오겠지만은 새로운 테마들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당분간 제가 봤을 때 이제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요 정도가 될 것 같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얕은 개미 멤버십 간단하게 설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만 원 분들도 이제 정보방에 참여가 가능하고요. 유튜브 커뮤니티 링크를 이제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삼만 원 분들은 주식 공부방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공부만을 좀 목적으로 하는 그런 목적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보조 지표들을 조금 많이, 어, 이것저것 좀 챙겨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조 지표들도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하고요. 매매에 필요한. 그리고 영상에 담지 못했던 이슈들을 이제 정보들을 좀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물린 종목들은 좀 상담 진행을 예정하려고 하고요. 생방 플러스 이제 단톡방에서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생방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생방은 이제 일월 오일부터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가입 후에 얕은 개미 유튜브 커뮤니티에 들어가시면은 링크들이 있기 때문에, 어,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채널을 보시면 여기 이제 제 채널이잖아요. 이제 여기 이제 가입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금액적인 부분은 변경을 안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정보공유방 이제 바뀐 점 만 원짜리도 이제는 정보공유방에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아랫부분은 이제 삼만 원짜리는 정보, 이제 공부, 정보공유방 플러스 이제 공부방도 가능하고, 어, 새로운 이제 스윙 종목들도 이제 삼만 원 방에서만 진행합니다. 그래서 일단 그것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만 천 원, 만 이천 원짜리 이제 가입을 하셨던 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요것도 일단, 음, 제가 영상 뒤에다가 그 영상 등급 변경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기 이제 가입하셨던 분들은 아래에 이제 그 등급 변경이라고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영상들 좀 뒤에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어, 오랫동안, 올해 또 이제 또 진짜 너무 봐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어, 이천이십사 년도 열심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